자, 그래서 여기 영작한 걸 좀 보면은요. Remind A of B를 물어보는 거지. 우리에게 복잡한 과정을 설명하게 해. 근데 그 과정이 어떤 과정이야? 아이들이 구축하는 과정이지. 그죠? 근데 뭘 구축해요? 지식과 이해. 근데 뭐에 대한 지식과 이해야? 주변 세계에 대한 지식과 이해를 구축하는 거지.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로 문장이 완벽하다면 여기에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 구조를 통해서 앞에 있는 process를 꾸며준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수많은 복잡한 과정 중에서도 이 뒤에 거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the가 붙는 거야. 그리고 through를 쓰는 이유가 뭐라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해서 through the process이기 때문에 through which 이게 쓰는 겁니다. 어렵죠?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 외워. 외우면 어떻게 되는 줄 아니? 언젠가 이해가 돼. 갑자기 아, 그래서 이놈이 이놈이 이렇게 된 거구나 하고 퍼즐이 갑자기 쫙 맞춰지거든? 그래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워지나요? 자, 그 다음에 face 한번 가볼게요. 자, face라고 하는 게 당연히 얼굴이라는 의미 누가 모릅니까? 그런데 두 번째, 모모와 마주하다, 직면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쵸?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A, 어디 갔어? A face B라고 쓰는 게 아니라 B face A라고 쓰는 거랑 똑같다. 그렇지 않아? 우리 둘이 마주해보자, 수빈아. 내가 너를 마주하고 있고 너도 동등하게 나랑 마주하고 있잖아. 그러면 수빈 face me, I face you. You face me, I face you. 똑같지 않아? 그래서 얘가 주어랑 목적어를 계속 바꿔도 되는 아이야. 그래서 만약에 B를 직면하고 있는 A라고 말씀을 B를 직면하고 있는, 그러니까 마주하고 있는 A라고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첫 번째 A facing B 할 수 있지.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 얘들아, A faced with B도 돼. 그러니까 facing의 같은 말은 모두 된다는 거야? faced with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ing의 능동으로 쓰든 ed의 수동으로 쓰든 마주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거야. 그런데 주영아, ed 뒤에 그냥 명사 만들잖아. 그러니까 뭐뭐와 마주하고 있다는 의미의 전치사 with를 넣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학교 시험 문제 오지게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거 쓰지 마. 안 쓸까? 만약에 whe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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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face를 쓰라고 했어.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important issues 이렇게 쓴 다음에 뭐 we, 뭐 have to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한번 해보자. 그 여기다가 알맞은 걸 쓰래. 근데 단어 칸에 맞게 쓰래. 그럼 한 칸에 줬다. 그럼 뭐라고 써야 돼? Facing. 만약에 두 칸을 줬다 그러면 faced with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오케이? 시험 진짜 많이 나왔어, 어법 문제로. Facing에다가 밑줄 그어놓고 맞냐고 물어봤는데 뒤에 with가 있는 거야. 그럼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face에다 밑줄 그어놓고 맞냐고 물어봤는데 뒤에 with가 없어. 그럼 돼, 안 돼? 그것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facing과 face with가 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benefit이라는 단어도 진짜 어렵죠. 당연히 여러분이 명사로 혜택, 혜택, 이득이라는 의미 있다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무슨 의미가 있어? 누구누구에게 이롭게 하다라는 의미. 그 다음에 주어가 이득이 주어 benefit. 이롭게 하다. 이롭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아까 전에 뭐가 있었지? 예문이? 뭐 university studies, 대학 공부는 can benefit them. 이것이 어떻게 된 거야? 대학 공부는 그들에게 이롭다. 그들에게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benefit이 동사인 거를 몰라가지고 영작할 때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한 트럭쯤 돼요. 그래서 동사의 정확한 뜻을 꼭 알고 있어라. 그게 오늘 face와 benefit이 여러분들 해줄 수 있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동사의, 그러니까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결국 영작이랑 연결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본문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은 어디 있냐? 있다. 자, provide A with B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6페이지죠. 자, 얘네는 소위 말해서 뭐라고 부르냐면 공급동사라고 불러요. 공급동사. 왜냐면 항상 뉘앙스 차이는 약간씩 있을지 모르겠지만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렇게 해석할 거기 때문에 공급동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with라고 하는 전치사가 너희들한테 의미하는 바가 너무 싹 와닿지 않아? With 너한테 어떤 느낌이야? 당연히 동반의 동반. 그래서 A에게 B를 제공하다. 동사 때 외우시면 되겠죠? 뭐가 있어요? 뉘앙스 조금씩 달라도 supply A with B, provide A with B, present A with B, furnish A with B, entrust A with B, feed A with B, acquaint A with B 라는 게 있죠. 알겠죠? 자, 그래서 뭐 어려운 단어가 있을까? Furnish라는 단어는 여러분 혹시 furniture래? furniture? Furniture가 뭐니까? 가구니까. 그래서 얘가 제공하다, 공급하다 괜찮을까? 그 다음에 trust라는 단어가 신뢰죠, 신뢰? 믿는 거잖아. 영어에서 en이 들어가면 그렇게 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신뢰를 만들었어. 그 말은 맡기는 거잖아. 그래서 승인 강아지를 수빈이한테 맡기는 거지.
나의 3억이 되는 돈을 너한테 맡기는 거지. 그러니까 믿으니까 가능한 거지. 그래서 entrust에 맡기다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cquaint라는 단어가 익히다, 누구랑 가까이 지내다 이런 의미여서 A with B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외우지 말고 좀 이해하면 어떨까? 아까 전에 선생님이 provide A with B에서 어떻게 나왔어요? A 정확하게 외워야 돼. A 에게 맞지? B 를. 그러니까 얘들아, B를 가지고 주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with를 쓰는 거 맞아? 그러면 다시 A가 해서 어떻게 한다고? 누구누구에게. B가 뭐라고? 을를. 그러면은 당연히 A가 뒤로 가면 to에게가 맞는 거 아니야? 맞죠? 그 다음에 뭐뭐에게 뭐뭐를 주다라는 의미로 쓸 때 당연히 for 사람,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 다음에 confer하고 bestow도 전부 다 주다, 수여하다 이런 의미인데 그래도 전치사 on을 쓰기도 한다. 주영 혹시 이거 너무 건조하니?
눈이 잠깐 못 들어갔어가지고 괜찮아요.
누가 뭐가 들어갔지?
모르겠어요.
사랑이 들어갔나? 그래서 이 전치사 표현도 잘 알아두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가보자. 뭐가 있다고요? 공급 동사. 공급 동사. 아이 참. Provide A with B. 그다음 또 뭐 있어요? 뭐라고요? Entrust가 기억났어요. 아유, 고급진 거 기억했네. 그 다음에 endow A with B, confer A with B. 아, 걔네는 on으로 외우는 게 더 너네한테 맞겠다. with로 요즘 잘 안 써가지고. 옛날엔 썼었는데 요즘 잘 안 써서요. 그 다음에 supply A with B, furnish A with B. 나만 기억하는 거니? 나는 지금 떠올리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너네는 왜 떠올리지 않는 거야? 10대의 뇌세포가 이러면 안 되죠. 그리고 과학적이진 않지만 수빈아, 규민아, 자녀의 머리는 엄마 머리를 닮는데요. 물론 후천적으로 노력한 것이 유전자에 새겨진다 생각하진 않지만, 그치? 너희들의 지금 이 공부하는 어떤 그런 열정과 이런 것들이 제대로 발현이 되면 후대에 물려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수원이가 뭐 머리가 나쁘지 않고 아주 머리가 좋지만 만약에 공부가 잘 안 된다. 그럼 엄마 탓하면 돼요. 그렇대. 아, 빨리 어렵게 떠올려. 어렵게 잊혀지지. Provide, entrust, supply, furnish 또 뭐 있어? 말 안 하면 나 혼자 또 엄청 100개씩 쓴다. 나 100개 쓸 수 있거든?
A로 시작하는 어떤 단어 있어?
A로 시작하는 거? Acquaint A with B. 그러니까 항상 공부할 때, 아, A로 시작하는 게 있었는데 이러면서 시험장에서 고민하면 이제 슬픈 사람 되는 거잖아. 맞지? Acquaint. 그 다음에 또 이 동사를 잘 안 쓰긴 하는데 아무튼 그게 나오는 거고요. 됐어? 여기까지만 할 거야? 더 있잖아. 많잖아. 왜 이거 안 해? Present도 안 했고 feed도 안 했잖아. Present A with B, 그다음에 feed A with B. 그래서 A with B야. 해서 어떻게 하는 거라고? A에게 B를 주다, 공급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같은 표현으로 쓰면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B to A도 되고 B for A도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참고로 confer하고 endow 같은 경우는 A on B를 쓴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자가 잘해갖고 오세요. 여기 실제로 여기 앞에 exercise 1, 2 같은 경우는 연습용인데 여기 뭐 도전이라든지 고난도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문제들 있지? 이런 거 실제 기출 문제들이야, 얘들아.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나오는구나 흐름을 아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11번 가볼게요. 자, 92입니다. 92쪽. Define A as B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라고 하는 전치사는요, 여러분, 항상 동격을 의미합니다. 동격. 그래서 내가 한번 이렇게 설명해도 괜찮을까? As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동격을 의미하거든. 그래서 너네가 아마 접속사 as가 사전에 찾아보면 한 20가지 정도 의미가 있는데 보통은 세 가지 정도. 뭐뭐 할 때 하고 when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고 그리고도 해석이 안 되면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해보고 그리고도 해석이 안 되면 뭐뭐 함에 따라 라고 해석을 하면 거의 다 해석이 다 되거든. 근데 이 세 가지 의미, 뭐뭐 할 때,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 함에 따라라고 하는 게 전혀 다른 의미가 아니고 동시에 발생하는 일을 말한다. 너가 나를 때렸기 때문에 나 너 때린 거잖아. 그러니까 왜 서로 치고 받은 상황이 동시에 일어난 거야? 인과관계가 있어서. 맞지? 그 다음에 태양이 떠오를 때 난 여전히 숙제를 하고 있는 중이었던 거야. 어때? 상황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지? 그래서 as는 항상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그리고 뭐뭐 함에 따라도 어때? 우리가 점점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기억력이 감퇴되죠. 그러면 그것도 역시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인 거잖아. 그래서 as가 동격이라는 의미를 알고 있다면 아, 그래서 비교급 만들 때 as as 쓰잖아. I am as tall as you 하지. 왜 그걸 as를 두 번이나 쓰는 거야? As가 동격이니까.
그래서 그걸 기억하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전치사일 때 as는 어떻게 해석이 돼요? 무조건 뭐뭐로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자격의 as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를 뭐라고 하냐면 A를 B로서 정의 내리든 여기처럼 뭐가 나오니? 간주하든 생각하든 이런 거 할 때 당연히 전치사 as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A를 B로 간주한다는 건 결국 뭐니, 얘들아? A를 B로 생각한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동격의 느낌이 바로 어디서 오는 거다? As에서 오는 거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 지금 뭐가 나와 있어요? Regard A as B, describe A as B, define A as B, acknowledge A as B, see A as B, think of A as B, look upon A as B, refer to A as B. 그리고 이런 거 보면 너무 좋잖아. 예를 들어 문장이 엄청 길어. 근데 너네가 refer to를 봤어. 근데 겁나 길어. 겁나 긴데 여기서 한 줄기 빛을 봤어. 그러면 문장이 갑자기 되게 간단하게 보이잖아. 어쨌든 blah blah는 A를 B라고 간주하게 되는 거잖아. 이게 바로 숙어랄까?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힘이지. 알겠지? 자, 외워볼게요. 그래서 얘를 간주의 전치사라고 부르는데 동격이라고 그냥 처리해볼게. 뭐가 있다고요? Define A as B, refer to A as B, regard A as B,
Describe.
describe A as B. 규민아, 하나 얘기할 분위기가 됐다. 분위기가 됐다. 당연히 고려하다, 간주하다 consider A as B 있는 거 아니에요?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간주하다. 주영이도 하나 얘기할 때가 됐다. 저렇게 대놓고 컨닝을 한다고? 놀라운데?
뭐라고?
어? 선생님이 아까 읽어준 것 중에 생각이 나는 게 없는 거예요?
잘 못 들어가지고.
아, 제 목소리가 좀 작기는 해요. 그쵸? 잘 안 들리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See A as B, look upon A as B. 그래서 look upon도 되게 자주 나와, 얘들아. 너네는 처음 봤을지 모르겠지만 look upon A as B. 안 쓴 거 있나? Define, acknowledge A as B. Acknowledge는 인정하다 이런 뜻이니까 A를 B로 인정하다 이런 느낌이지. A as B가 되겠습니다. 죄송한데요. 다 외우는 거 천재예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아니면 선생님처럼 as가 동격이라는 거 알아서 언제 나와도 니네가 바로 딱 해석할 수 있든지 영작을 딱 할 수 있든지. 근데 선생님도 생각해보면 이런 것들을 외웠던 학창시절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아, 그래서 이거구나 이게 된 거야.
선생님은 중학교 때부터 영어 선생님 되고 싶었거든. 그래가지고 난 영어 공부를 할 때 나를 위해서 영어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나의 미래의 제자들을 위해서 공부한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 줄까를 난 중학교 때부터 고민했다고. 진짜 변태 같지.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성공한 덕후지. 영어를 짝사랑하는 거에서 영어를 가지고 밥 먹고 살게 됐으니까. 그래서 as가 동격이다 꼭 기억해 주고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 여기 보면 그는 그녀를 영화 스타로 평가했다. 나는 그를 일중독자라고 생각했다. 라고 했을 때 영작할 때 어떤 느낌이야? 그녀가 A고 영화 스타가 B잖아. 그치? 그리고 이게 동격이니까 as가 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영작해주면 되는 거지. 필요시 단어를 추가하라고 하는 그 고등의 조건은 결국 뭐야? 너네가 describe A as B를 볼 수 있느냐. 그래서 전치사 같은 것들을 왕왕 빼고 필요시 단어를 추가하시오 이런 문제 되게 많이 나오거든. 수빈아, 우리 문제 많이 풀었었잖아. 그치? 그럴 때 이런 전치사 같은 거를 빼놓는 거야, 얘들아. Provide A with B에서 with 같은 거, 그 다음에 describe A as B에서 as 같은 거. 태원고 겁나 많이 나옵니다. 장난 아니에요. 이매고 말모 말모. 수빈이가 일지만 어디라지? 송림? 송림? 말모 말모. 그래서 잘 풀어보시고요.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punish A for B입니다. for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뭐뭐 위에서 말고 뒤에 이유 나오는 거 아나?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유로 라고 했을 때 for 무슨 reason 하지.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세연아 뭐지? 보안상의 이유로가 영어로 뭐였어? 보안상의 이유로. <laughs> 이 저주받은 기억이요. 보안상의 이유로가 뭘까, 영어로? For security reason 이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리고 얘들아, 우리 관계부사 배울 때 the reason why 주어 동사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어떻게 쓸 수도 있다고 배웠어? The reason for which 주어 동사로도 배우죠? 그때 이때 for를 왜 쓰는 거야? 이유는 항상 for를 쓰니까. 아까 과정을 통해서 라고 할 때는 through를 쓴다고 했지? 그럼 이유로 라고 했을 때 for the reason 이게 쓰니까 the reason for which 이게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for이 항상 이유를 말한다. 그걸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A가 A를 B로 꾸짖는 건데 그럼 당연히 A는 누구겠어? 어떤 꾸짖음을 당하는 대상이 되겠고 그 다음에 B는 항상 뭐가 된다? 이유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떤 게 있어요?
Punish A for B, reproach A for B, blame, praise, thank, forgive, excuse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뭐 꾸짖든 칭찬하든 이유가 나올 때는 항상 뭐를 쓴다? 뒤에 for를 쓴다. 기억해 주면 되겠죠? 다시 빨리 외워. Punish, reproach, blame, praise, thank, forgive, excuse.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야. 지금 외우면 엄청 도움돼요. 자꾸 머리를 좋게 만들란 말이야. 그래야 수원이같이 똑똑한 아들을 낼 수 있습니다.
저 안 똑똑한데.
죄송한데요. 본인이 본인만 알아서 그래요. 다른 사람들이 어떤지 잘 몰라서 그래요. 굉장히 효율적인 사람이거든요. 너는 성실함까지 견주 갖추고 있잖아. 넌 진짜 잘 될 거야. 그리고 잘 아프지도 않아요. 안세현 한 세 번 아플 때도 한 번도 안 아프잖아, 그지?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안세현 씨 잘 듣고 계시죠? 저는 안세현 씨가 이렇게 아파서 안 나올 때마다 아파서 안 나온다 생각하지 않아요. 참고하세요, 안세현 씨.
근데 진짜 집에서 죽으려 하던데.
학원 와서 죽으세요. 세연이랑 쌍둥이인 거 아니? 아, 알고 있었구나. 어. 하나도 안 닮았는데 쌍둥이야. 그리고 쌍둥이인 걸 극도로 싫어해서 한쪽은 저기 한 명 저기 앉아있고 한 명 여기 앉아있잖아. 근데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은 형제, 사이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형제인데 나중에 되면 죽고 못 살더라. 30쯤 되면은. 최고의 친구가 되죠. 세연이는, 아니 수원이는 사춘기가 끝났나?
아니요.
아, 이제 지금 사춘기야?
네.
아, 사춘기 끝나면 또 얼마나 더 열심히 하려나. 자, 이제 써볼까? 뭐 있다고요? 이유의 전치사 for를 쓴 애가? Punish A for B, thank A for B. 여기까지? 아, 저기 일곱 개거든요? Praise A for B, A를 B란 이유로 칭찬하다. 어? Blame A for B, A를 B의 탓으로 돌리는 거지. 죄송한데요. 다섯 명 앉아 있는데, 아니 네 명 앉아 계신데 지금 네 개밖에 얘기 못하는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박주영 씨. Excuse A for B. Excuse me 할 때 excuse예요. 손 하나 커닝할 때 됐다. 이 단어가 니네가 어려워서 모르는 거야.
Reproach.
Reproach. Approach는 뭔지 알지? 접근하다. 그래서 reproach는 그거의 반대말이어서 접근하는데 뭔가 잘못된 것 때문에 접근하는 걸 말하는 거야. Reproach. 하나 더. 어? Forgive A for B. 그렇지. A를 B라는 이유 때문에 용서하다 이런 의미인 거죠.
A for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워주면 좋겠고요. 여기 보면 선생님은 주의력이 없다고 그를 비난했다라고 했을 때 그를이 지금 목적어가 되지. 아까 전에 뭐라 했어? A for B라고 했는데 B가 이유여야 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선생님은 비난했다 누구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뭐 때문에? Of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주의력이 없다고를 뭐라고 쓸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lack이라는 동사를 잘 몰라서 그래. lack이 뜻이 뭐야?
부족하다.
부족하다. 근데 그렇게 해서 외우면 이제 영작이 안 되는 거지. 우리는 물이 부족해 영어로 뭐야? 저기 공기 반 소리 반으로 얘기하세요. 공기만 100% 쓰지 마시고. 거봐, 그 lack이라는 동사를 정확하게 모르니까 영작 이런 쉬운 영작이 안 되는 거야. 물이 부족해. We lack water. 왜 lack이 시험지 많이 나오는 줄 알아? 우리가 보통 목적어 해석 어떻게 해? 을를로 해석하지. 물을 부족하다고 말해야지. 그지? 근데 이렇게 해석하면 이상하잖아. 물을 부족해. 이상하잖아. 그래서 우리말은 어떻게 해? 물이 부족해 이렇게 말하잖아. 근데 영어는 목적어를 부족하다고 생각한다고 할 때 lack을 쓰는 거야. 근데 우리말 해석 어떻게 해? 물을 부족하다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 물이 부족하다. 주어처럼 해석하지. 그래서 lack이 서술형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는 거야. 지금 너네 지금 순간적으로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조립해야 될지. 그래서 많이 나오거든요. 써야지. Lack, A, 아니, lack. 뜻이 뭐라고요? 무엇 무엇이 부족하다. 그래서 목적어를 주어처럼 해석하는 것에 유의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게 우리말과 영어의 큰 차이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문제 풀어보시고요. 어우, 여기 전치사 파트 너무 쉽잖아. 어우, 진짜 너무 쉽네. 다음 시간에 13부터 할 테니까 12까지 문제를 풀어 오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푼 다음에 얘들아, 채점까지 집에서 해와. 내가 시험, 뭐야, 답안지 안 껐잖아. 우리 반은 안 그래도 되는 반이거든요. 그래서 채점 다 하고, 그 다음 이상한 거 궁금한 거 체크해가지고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